광어회 때문에 임무를 포기한 간첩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오십구 초 이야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강릉으로 잠수함을 타고 침투한 스물여섯 명의 간첩 사건은 정말 떠들썩했었죠. 그중 유일하게 생포된 한 명이 바로 이광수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어, 그 이광수 말고요. <laughs> 어쨌든 체포된 뒤 살기 좋은 남한으로 귀순하라는 국정원 직원의 회유에 이광수 씨는 그렇게 살기 좋은 곳이면 광어회나 한번 가져와 보라고 콧방귀를 칩니다. 뭐 북한에서는 광어를 양식할 수 있는 기술과 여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광어회는 거의 탑 수준의 비싼 음식이었죠. 실제로 한국처럼 저렴한 가격에 광어회를 먹을 수 있는 나라들의 공통점은 광어의 대량 양식이 가능하기 때문이지 다른 이유는 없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광어회는 강릉 수산시장에서 바로 신속 배달되었고, 외국인도 놀라는 한국 배달 속도와 자기 지갑에서 돈을 꺼내 별것도 아니라는 듯이 계산하는 국정원 직원의 행동에 이광수 씨는 그간 자기가 북한에서 받았던 남한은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라는 정신교육 사상에 대해서 큰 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게 귀순한 이광수 씨는 삼 년 뒤에 결혼도 하시고 현재까지도 잘 살고 계십니다. 다음에도 이런 소소한 이야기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구독, 그럼.